100kg요?
예, 그러면 뭐 2, 3kg 이렇게 빠지죠.
네?
<laughs>
와, 씨, 뭐냐 이거.
의원님 몸무게 좀 빼세요.
1.6kg가 빠진다고? 살 좀 빠지셨어요?
이거 빠진 것 같아?
<laughs>
뭘 빠져? 이게 북소리인데, 북소리. 변방의 북소리.
올라가 보세요. 오셨어요?
재고 왔어요. 예, 재고 왔어요.
재고 왔어요? 몇 킬로인지?
95kg.
90. 어? 95 아닌데?
똑같네. 97.4인데 마이크가 야, 96.8.
<laughs>
300g 더 줄었잖아.
아닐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아침에 쟀을 때 분명히 95kg였거든요. 네. 네?
네, 오늘 제대로 빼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오늘 뭐 사이클 탄다고 그러는데 이게 사이클 한 번 타면 한 2, 3kg 빠진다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진짜?
한 92에서 한 93까지 한번 바짝 당겨보고 한번.
도전. 네. 오늘 2kg 뺍시다.
어? 수고하셨는데 뭐가 왜 수고해 보인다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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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근데 진짜 몸이 진짜 운동하신 분들처럼 다 이렇게 슬림하셔가지고.
저희 이제 둘 같이 이렇게 한번 나와서 100km 타고 그러면은,
100kg요?
100kg요?
예, 그러면 뭐 2, 3kg 이렇게 빠지죠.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좀 나가실 때는 슬림해지시고.
<laughs> 여기 한
아, 큰일 났네. 네.
그래서
10kg는 빠질 수 있겠다.
네.
80 좀 극한으로 달려야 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네?
<laughs> 1km 이제 바로 실제 로드 자전거 이제 바깥에서 타는 거, 그거를 뒷바퀴만 빼고 여기 장착한 거고요.
예.
이 블록 같은 거 보이시죠?
네.
예.
예, 이게 속도랑 거리를 이게 계산해 갖고 프로그램에 반영한 거예요. 예.
아.
아,
다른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센서들보다
즈위프트 한 번도 이거 페달링도 멈추지 않고 한 번도 안 내리고 화장실도 안 가고 여기서
금방금방 sensing이 돼서 속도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바로 체감이 됩니다, 이거는.
전 세계 유저들과 같이 라이딩을 할 수 있어요. 예.
아, 그래서 같이.
네트워크상으로 지금 다 달리고 있고 전 세계 코스가 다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아.
예.
실제 바깥에서 나가는 거하고 되게 비슷해요. 되게 힘들어요.
말씀하신 이 장치는 실내 자전거에만 장치가 가능한 건가요?
네. 이게 밖에서 탈 때도 이게 라이딩을 할 수 있고 스피닝 자전거에도 라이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냥 일반 분들도 사가지고 이렇게 장치를 연결한 다음에 얼마큼의 거리를 타는지 뭐 스피드를 보는지 다 확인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Made in Korea입니다. 네, 한국에서 만든, 예,
한국에서 만든 거예요?
예.
한국에서 만든 거예요.
예. 좀 비싼가요? 것 같은데?
아니요.
싸요?
그렇게 예, 좋은 가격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제가 너무 디테일하게 물어보나?
<laughs> 기계 파는 사람.
네네, 죄송합니다.
개발자가 아니어갖고.
예. 그럼 이쪽 기어는 뭐고 이쪽 기어는 예.
이거는 앞쪽 기어예요. 이거 앞에 이쪽은 뒤쪽.
아, 요거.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런 거네요.
왜 근데 앞뒤가 왜?
자동차에 보면 그 순간적으로 터보 치기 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느낌이네요.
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길의 상태에 따라서 기어를 바꿀 수 있는 약간 그런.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럼 이렇게 내리고
느낌 알 거예요.
뒤에, 이거를?
됐다. 야, 난 이거 1km도 못 하겠는데.
다 같이.
엉덩이 진짜 아프다 이거.
이런 식으로.
네.
와.
벌써 숨차.
이제 따라잡혔어요.
네, 네, 왔어요, 왔어요.
아, 왔어, 왔어, 왔어.
오죠, 왔어요.
따라잡습니다.
네.
아니 깜빡이 좀 치고 들어오세요. 깜빡이를요. 이게 다 겹치잖아요 지금.
따라잡혔어요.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재밌게 이제 운동을 하는 거죠, 이제.
아,
네, 승부욕 자극하면서 서로 뛰는 것보다는 이게 살짝 훨씬
오! 진짜 무거워졌어.
아, 제가 지금 5km 올라 언더.
언덕이 시작됐죠. 네.
<laughs>
<laughs> 네.
장난 아니야.
저는 이제 요거를, 네, 큰 거, 예.
네. 이거요?
그리고 발의 위치를
아.
많이 가벼워졌죠?
네네.
예.
네.
대결이요?
지금 60입니다. 딱.
저는 96kg.
다 보는 거야.
<laughs> 반올림해서.
아,
98.
이쪽에는 이제 60kg. 예, 공효석 선수의 몸무게로 이제 두 분은
예.
와.
타시는 거예요.
야, 네.
이제.
아.
네.
아, 신발을 하나 빼야지.
그렇죠. 신발을 빼는 게, 예.
신발을 빼야지.
슬리퍼. 예의가 아닌데.
공효석 선수가 슬리퍼 신고
슬리퍼
네.
자전거 타는.
아, 엄청 신경 써요, 진짜 슬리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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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거 안 가. 자.
엄청 가볍게.
4.2.
아, 말을 못하겠어요.
오늘 살 더 빠지시는 거 아니야?
말이 안 나와. 하나 올리셔야 돼요.
뭐야.
내리셔야죠.
<laughs> 반대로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 지금. 옆에서 반대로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
지금 뒤처지고 있는 거예요.
너도 이따 타봐.
아,
좋은 소리 나오나 보자, 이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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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잡아, 따라잡아.
슬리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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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너무 가볍게 지금 페달을.
뒤졌어.
아, 또 따라잡혔어.
식사하셨어요?
에? 에. 아, 먹었죠, 아침, 당연히.
아, 커피 드셨어요?
에.
아, 안 먹었다 그랬는데?
그럼요.
<laughs>
힘들죠?
네.
안 돼. 못하겠어.
계속 뭔가 말 시켜야 돼.
네. 괜찮으세요?
네. 네.
안 계셔.
힘들어.
고지가 보입니다. 100m.
다시. 다시.
네.
아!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야, 어머, 어머, 야, 야, 어이구, 어이구. 야, 야, 이거 어떻게 돼?
슬리퍼가 걸리.
와.
아.
야, 간만에 심장 터지네.
아.
와.
너무 빠르신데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니요, 저 아직 시작이니까.
네. 아. 잘 타시는데요? 잘 타세요.
계속 지금 딱 맞는 걸 신고 왔었어야 돼.
형님 진지하신데요? 아.
언덕은 진짜 이거 뭐야?
마무리하다 안 가죠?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아니, 자전거를 머리로 타세요? 락커인 줄 알았어요, 저는.
피해드리고. 하나 더 비슷하게 달리고 있네.
아, 이게 되게 신기해.
<laughs> 비가 내린다, 진짜.
저 의원님 몸무게 좀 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화이팅!
야, 한 200m, 한 200m 지고 있네.
화이팅!
한번 옆에 가서 간지럼을 펴야 되나? <laughs> 예?
알았어. 갔다!
자, 50m.
까지! 까지! 오오오, 잡힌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까지!
와.
아.
그래도 우리가 딱 10초 진 거죠?
고생하셨습니다.
10초.
네.
10초.
생각보다 어서막하네요, 이거 진짜.
네.
아, 일단 다음에 만나뵈면 꼭 몸무게를 좀 한 10kg 이상은 빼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죄송합니다.
이제 아침에 나가갖고 첫 페달을 딱 밟으면은, 아, 오늘 컨디션 좋다. 오늘 느낌 좋다. 이런 감이 있는데, 딱 밟자마자 그 안 좋았을 때 그 감이 확 왔어요.
그렇죠. 그런데
계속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계속 내리막길을 타는 느낌이었는데.
약간 보기에도
<laughs> 네.
너무 편하게 타죠.
너무 페달링을 편하게 하시는 거예요.
네. 짧게 스프린트 뭐 있다고 하던데.
예.
네, 30초 안에 끝나는 거 있어요.
30초요?
네.
그거 괜찮다.
그렇지.
토할 수도 있어요.
문혜하고 저하고요?
<laughs>
둘이? 이거 또 탄다고요?
출발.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내리고, 내리고, 하나 내리고, 하나 내리고.
이거?
자, 하나
아니, 내리고, 내리고,
이거?
옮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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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세요.
내리고, 내리고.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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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자, 오른 하나 더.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그대로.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이거?
자, 오른.
이겼어, 이겼어!
와, 씨. 야, 뭐냐, 이거.
이겼어! 이겼어!
야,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이겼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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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이제 기어 바꾸세요. 기어 바꾸세요. 기어 바꾸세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진짜, 진짜! 오케이!
숨쉬어요?
네, 이겼어.
뭐야? 뭐야?
이겼어, 내가.
와.
그러니까 몸무게 때문에 이게 스피드가 안
네.
아, 그래서 안 나가는구나.
되는 거예요. 네.
아까 힘드셨겠네. 제 몸무게로.
그렇죠.
아, 이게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딱 이게 공감이 되네.
저 100km로 탔어요, 100km.
와, 이게, 아니, 첫 바퀴를 딱 돌리려고 하는데 안 돌아가는 거야, 이게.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내리고.
약간 악으로 탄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렇죠.
와.
역시 선수.
오.
선수.
야.
네.
400g 빠진 거 아니야? 오!
95.8.
1.6kg 빠졌네. 아까 97.4였는데
맞아. 와.
야.
1.6kg.
1.6kg가 빠진다고? 한 번 운동에?
1.6kg 빠졌네?
네.
아까 땀 되게 많이
대박이다.
네.
흘렸어요.
이게 다리 운동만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예.
전신 운동이 다 돼요.
정말 이게 짧은 시간에 운동의 효율성으로 봤을 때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사이클이.
언제 한번 100km 나가고 싶으시면 연락 주세요.
예. 아니, 오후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뿌듯하네. 1.6kg 빠지니까. 이 프로그램은 스포츠로 건강한 삶, 행복한 국민의 동반자, 국민체육진흥공단과 함께합니다.